네, 그럼 대망의 한중국제영화제 첫 번째 시상에 들어가 볼까요?
네, 한중국제영화제 첫 번째 시상할 부분은 중국 배우 부분입니다. 먼저 아시아 남자 인기 배우상 시상을 해주실 분은 본 대회 심사위원장님이신 강제규님과 집행위원장을 맡고 계신 김보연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두 분 오늘 너무나 멋지고 아름다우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어서 오세요.
어, 저구나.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감독 강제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보연입니다. 네, 이번에 수여하게 될 상은요, 어, 중국뿐만이 아니라 그 아시아에서 요즘 핫하게 뜨고 있는 최고의 인기 배우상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사십오억 아시아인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자국의 문화를 아시아 또는 세계에 널리 알리고 계시는 한중국제 아시아 인기 최고 배우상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감독님께서 호명해 주시죠.
아, 네, 제일 회 한중국제영화제 아시아 인기 배우상 수상자는 오진우님입니다.
第一届中韩国际电影节亚洲人气演员奖获奖者是吴镇宇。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오진우 씨는 홍콩 출신 영화 배우로 이미 오래전부터 중국에서 연기력은 물론 많은 아시아 팬을 가진 배우입니다.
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무간도 투에서도 인상 깊은 연기를 보여주셨죠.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도성희 박사님께서 대리 수상하겠습니다.
네, 아시아 인기 배우상 영예 수상자는 어, 오진우 씨가 선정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왔지만 한국인입니다. 大家好，我是在中国做工作的韩国电影人杜兴熙。 오늘 그 이 자리를 와서 대리 수상을 하게 됐, 됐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잘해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